자, 오늘은 플라워 머니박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머니박스를 만드시기 전에 이 머니 키트를 일단 붙여볼게요. 자, 테이프가 자꾸 움직이는 게 싫으시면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붙여주시고 살짝 뒤로, 그리고 붙여주시고 살짝 뒤로 이렇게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6개 잘 붙여주시고 지저분한 거 잘라주세요. 여기 뒤에도 똑같이 잘라주시고 이 플라워 박스가 2단이에요. 보시면은 뚜껑을 이렇게 열죠. 이렇게 뚜껑을 열죠. 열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2단으로 펼쳐져요. 그래서 저는 이 아랫부분에는 용돈을 넣을 거고 이 위에 부분에는 꽃을 풍성하게 어레인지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넣을 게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넣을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용돈 키트 안에다가 반전 박스를 넣을 거기 때문에 용돈 봉투를 사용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돈을 넣어놨어요. 제가 미리 넣어놓고 그다음에 이 키트에다가도 돈을 넣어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 5만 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이 맨 위로 가게끔 말아주시면 돼요. 돌돌돌돌 말아서 얇게 마신 다음에 이쪽 안쪽에다가 쏙 넣어주시면 되겠죠? 돌돌돌돌 말아서 안쪽에다가 쏙 넣어주시고 말아서 넣어주시고 이렇게 10,000원 부분을 딱 맞춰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두 세트 완성했어요. 이 키트를 사용해서 이제 금액을 여기서 쭈두두두두 나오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자, 여기 보시면 가운데가 이렇게 나눠져요. 이 부분에 얘를 부착을 하실 거예요. 테이프 커터기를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얘네들을 계속해서 보이도록 합체를 시켜줄 건데요. 끝이 잘 걸리기 때문에 끝에 부분을 깔끔하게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 걸리니까. 여기 붙였다면 돌려서 뒷부분도 똑같이 붙여주시고 걸리지 않도록 꼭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붙여야겠죠?
자, 이렇게 용돈이 이렇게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끝까지 보이려면 밑에 여분을 조금 주셔야 돼요. 투명을 조금 더 덧대가지고 길이를 연장해주세요. 걸리지 않게 끝부분 잘 신경 써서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돌아서 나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감아야겠죠? 이렇게 감아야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다가 살짝 이렇게 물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살짝만 붙여볼게요. 테이프가 기니까 살짝 이렇게 사이에 붙이고 사이에 붙이고 해서 여기 물리는 부분에다가 살짝 물려서 안쪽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롤러를 닫아주시고, 닫았죠? 자, 여기서도 빠질지 모르니까 이렇게도 한번 붙여주세요. 이렇게도 한번 붙여주시고. 자, 잘 붙였죠? 자, 이제는 절대 안 빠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말아봅니다. 말아보시고 꽉꽉 잘 말아주세요. 주시고 안쪽에 넣고 이 롤러를 여기 끼우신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세요. 뚜두두둑 닫히거든요. 닫고 밑에를 여기 부분을 고정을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뽑히겠죠? 네, 쉽죠? 자, 이렇게 롤러를 사용해서 하니까 쉽죠? 다시 이렇게 뽑히니까 일단은 이따가 완성하고도 한번 뽑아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렇게 키트 챙겨놓고 여기다가 이제 어레인지를 할 건데요. 이 키트 자체가 지금 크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넣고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넣게 되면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고정시키고 꽃 사이에서 돈이 나오게 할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고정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 centerpiece 안에다가 용돈 키트를 고정을 하실 건데 이 밑에 부분에다가 고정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근데 돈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려면 이 밑에 부분도 조금 연장을 해서 카드를 붙여볼게요. 돈인지 모르게. 자, 이 부분도 살짝 연장을 해줄게요. 간단하게 붙이셔서 이 부분에도 살짝 붙여주시고 좀 티 안 나게 정도? 이 정도 했을 때 이 정도 올라오겠죠? 이렇게 붙여놔 볼게요. 뒷부분에다가 티 안 나게 붙일 거기 때문에 옆에 부분 좀 잘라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잘라서 뒤에 부분에다가 이걸 잘라야 돼요. 이렇게 해서 들어질 수 있도록 살짝 옆면으로 틀어서 붙여볼게요.
딱 붙여놓고 안 떨어지도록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나중에 꽃꽂이 하더라도 이게 살짝 보이겠죠? 밑에 부분에다가 이 용돈 키트 고정하실 건데 이 부분에다가 글루를 써서 딱 고정을 해주시고 네. 고정했죠? 그러면 이게 들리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위에다가 그러면 꽃꽂이 할 폼을 넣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넣어야 될지 감이 안 오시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폼을 반달 모양씩 쓸 거예요. 한쪽 반, 이쪽 반. 이렇게 쓸 거예요. 이렇게 반, 이렇게 반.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폼이 이쪽으로 요만큼. 그래서 이거를 비슷하게 잘라볼게요. 자, 이 안쪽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박스이기 때문에 다 젖어버리겠죠? 그래서 저는 안쪽에다가 플로드지도 같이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따가 같이 넣도록 할게요. 자, 이 반달 모양 맞춰가지고 여기다 넣으실 건데 이쪽에 지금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 폼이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른 걸로 조금 막아주시는 게 좋아요. 습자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막았을 때 주저앉아 버리기 때문에 저는 신문지 같은 걸 사용하거든요. 신문지 안쪽으로 조금 채워볼게요. 폼의 무게를 버틸 수 있을 만큼 단단한지 만져보셔야 돼요. 자, 찢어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붙여서 이렇게 나오죠? 자, 혹시 모르니까 이 옆쪽 면에도 조금 채워볼게요. 옆쪽 면에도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남겨놨죠? 이 상태에서 여기 반달, 여기 반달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모양이에요. 안쪽으로 신문지가 들어간 상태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폼을 한번 재단을 해볼게요. 지금 폼이 여기 이렇게 반달 들어가야 되니까 저기 위쪽 반달 맞춰서 한번 잘라볼게요. 자, 위쪽에는 이제 꽃 꽂을 부분이기 때문에 이 각도를 다 재단해 주시고 이 각도를 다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표면적을 넓혀주셔야 돼요. 표면적을 넓혀주세요. 이렇게 다 양쪽 다 넓혀주시고 맞는지 한번 껴볼까요? 껴보실 때도 이게 물이 적셔져 있기 때문에 적시기 전에 하셔도 돼요. 방수를 하기 위해서 이 밑에 부분에다가 이렇게 플로드지 두 장을 깔아서 방수 처리를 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대로 폼을 넣어보는 거예요. 조금 길어서 돈이 눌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옆에를 조금 더 쳐내줄게요.
잘라서 이런 식으로 반달 모양 잘라서 다시 잘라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으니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따가 잘라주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길어서 가려질 것 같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이 부분을 살짝 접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바깥으로 이렇게 폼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돈은 이렇게, 돈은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자, 앞쪽도 똑같이 잘라주실 건데 비닐 씌웠다가 벗겼다가 막 하시는 게 번거로우시면 이 폼을 적시기 전에 맞추신 다음에 나중에 적시면 되겠죠? 저는 이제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폼을 미리 적셔 물을 먹여놔야 되기 때문에 물을 먹여놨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나중에 먼저 말랐을 때, 폼이 말랐을 때 하시고 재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옆면 똑같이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자, 그러면 아까 용돈 나오는 구멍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나와요. 그래서 자, 당겨졌기 때문에 제가 넣어볼게요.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거는 끼워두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 부분 이렇게 딱 돼 있죠? 자, 이제는 양쪽으로 꽃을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이 플로드지가 나오는 게 지저분하다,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다 제거하셔도 돼요. 이렇게 제거해주시면 되고 동그랗게. 저는 그냥 이게 예쁜 것 같아서 이대로 써볼 거예요.